안녕하세요, 조부장입니다. <laughs> 우리는 일요일인데, 오늘 솔직히 비가 온다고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올 줄 몰랐어요.
Hôm qua hỏi rồi thiếu trăm mấy, hỏi bà thiếu trăm mấy thì chịu khó vài tháng đi.
오늘 용인 수지까지 물놀이터를 검색을 해서 갔다 왔어요.
Thì cũng đi qua đây làm gì thì chịu khó đóng tiền lời đi. Thì cũng đi qua đây làm chứ bộ không đi làm sao.
근데 물놀이터를 거의 하지 않았어요.
Ông nói em, ông nói bây giờ, em nói bây giờ ông mà ông đừng có chơi nữa là ông trả hết.
다. 그래서 결론은 여기가 수원 생태 수원 이거 이름을 까먹었네요.
Ông đi một năm thôi, 2 năm thôi là ông cũng trả hết. Ông đi qua đây ông chơi, ông đi về bển ông chơi.
아무튼
아이, 저 얘기하고 있잖아.
광교 쪽에 가고 있습니다.
어?
갔다 온 게 아니라 광교 쪽에 왔습니다.
Đi lại công viên nước đó, có chơi nước đó, thay đồ. Vậy.
아이들은 <laughs> 이렇게 비가 오는데
엄마 팬티 벗어?
안 벗어도 돼.
이렇게 비가 오는데 수영하러 가는데 물 온다고.
안 벗어도 돼. 벗어지 마. 팬티 입어.
비가 갑자기 이렇게 비가 옵니다.
야, 야.
<laughs> 비가 와요.
아.
그래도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응.
그래도 걸어가고 있습니다.
꽃이자. <laughs>
비가 이렇게 오는데 하늘을 보면 비가 멈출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게 하다 있지.
2주간 엄청 시원하다가 오늘 간만에 시원합니다. 이렇게 비가 쏟아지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허니야, 앞에 봐. 옆에 해라. 니 옆에. 사람이 다 갔네. 어? 사람 좀 와, 오고 있니?
아니야, 저거는 저 사람들은
오고 있잖아.
아, 빨리 와.
빨리 와, 수정아!
뭐지? 응?
<laughs> 내가 쓸 거야.
가자.
어?
이렇게 비가 옵니다.
핸드폰 그러다 빠뜨린다, 아빠.
오, 꽃이 너무 많이 피었네. 얘
연꽃 봐, 이쁘다.
연꽃 맞아?
연꽃이지?
그냥 일로 와.
노란색네.
그냥 일로 와.
노란색 연꽃.
그냥 일로 와. 아빠 무거워. 안 할래.
이거 써, 그럼. 왔습니다. 근데 사람 엄청나게 많습니다.
찾아졌어. 물총 안 놀아.
또? 그래도 비가 조금씩 오고 있어요. 우와, 어른이고 아이고 모두 다 같이 좋은 곳 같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한 세 번째 왔어요. 세 번째.
아니, 여기는 어디?
다 갖다 놨습니다. 안 한대? 그래도 비가 부슬부슬 오고 있습니다. 비가 부슬부슬 오고 있어요. 여기서 1시간 이상 놀다가 위에서 또 물이 모여 있는 데가 있대요. 그 위로 올라갑니다. 오!
아빠, 나 아까 물고기 봤어.
어디서?
저기서. 아까 뭐가 총 떨어나왔는데?
아, 여기?
아빠, 빨리.
우와. <laughs> 아, 여기 안 돼. 여기? 이게 물이 <laughs> 조금 더럽네요.
가방이 여기 놔.
물이 좀 까매요.
어, 가방 여기.
아차. 이렇게 물놀이를 찾으러 저기 수지구에 두 군데를 물놀이장이 있다고 해서 2025년 8월달, 7월 중순부터 8월달까지 물놀이를 이렇게 개장을 한다고 해서 출발을 아침 10시, 11시 반에 출발을 했어요. 출발을 했는데 점심 먹고 가니까 하지 않더라고요. 왜 안 했나 모르겠어요. 한 군데 갔는데 두 군데, 여기가 벌써 세 군데예요. 세 군데. 아, 수정이가 <laughs> 진짜. 수정아 좋아?
아빠, 나 사실 이것도 할 수 있어?
<laughs>
아기야, 언니야, 신발 벗고 해도 돼. 아빠, 현이 신발 벗고 해라.
천천히 가. 이렇게 저희는 물놀이장을 무료 어린이 물놀이터를 찾다 찾다 수원 광교 생태공원으로 왔습니다.
<clears throat> 비가 와도 여기는 여름이네요. 아무튼
아니야.
즐거운 물놀이 하루를 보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